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는 조국의 법고전 산책 오십일 권 나눔을 완료했습니다. 신청하셨던 분들은 확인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후원자 그리고 법학과에 진학했다는 청년들, 독서 후에 토론을 원하는 당원들을 우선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책 나눔뿐만 아니라 독서 후 토론, 저자 초청 강연, 스터디 등 열정과 에너지를 살릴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해볼 예정이고요. 독서를 통한 공부와 사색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자분들과의 접점도 계속 늘려갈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주제입니다. 지금 십이 구 참사 유족분들이 정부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못 본 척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대통령 집들이는 가면서 왜 우리는 외면하냐, 제발 진실을 밝혀달라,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겁니다. 제발 부탁드린다는 건데요. 최근 뉴스타파에는 희생자 아버지들의 마지막 소원이라며 영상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지금 책임자들이 방송에 나와서 떵떵거리고 다니고 얼굴 뻔뻔히 내밀고 있는 것 자체도 창피한 일인데 발표하는 거 보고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는 건데 정말 이상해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분은 대통령실에 얼토당토하는 사과를 비판했는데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를 할 때가 아니라 잘못했다, 용서해달라, 이게 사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하늘이 무너진 심정인데 아까운 게 뭐가 있겠냐, 그리고 못할 게 뭐가 있겠냐, 긴 싸움이 될 것도 뻔하고 예상도 되지만 자식 잃은 부모가 무엇이 두렵겠냐, 이 내용을 보는데 너무나 분하고 울컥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더 우시고 더 슬퍼하시고 더 소리치시길 바란다. 감히 위로의 말도 전하기 어렵다. 인간도 아닌 것들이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건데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다는 걸 알 수 있다. 평범한 시민들이 이렇게 투사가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 화가 나고 안타깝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들은 어떻게든 시간을 끌려고 할 텐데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라고 보고요. 어제는 참여연대, 민변과 함께 유가족분들이 목소리를 높였죠. 특수본에 이상민 그리고 경찰 지휘부 등에 대한 수사를 촉구한 겁니다. 윗선, 진짜 책임자에 대한 수사가 지지부진한데 성역 없는 수사를 요구한 거고요. 국가 배상으로 퉁치려는 움직임도 보이지만 그걸 원하는 게 아니란 겁니다. 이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물론이고 한덕수, 이상민, 한동훈, 오세훈, 박희영 등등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서해 공무원 사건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걸로 문재인 정부를 아직까지 이잡듯이 뒤지고 파헤치고 언플 계속하고 있는데 도대체 십이 구 참사 관련해선 어쩜 이렇게 다른 태도를 보이냐, 이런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 문재인 전 대통령의 입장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또 유족이 말장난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언론은 이걸 그대로 받아쓰고 있는데요. 지금 국민의힘이 얼마나 끔찍한 짓들을 저지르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보도하고 진실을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유족들과의 간담회가 열렸는데 야당 의원들은 참석해서 진상규명 및 책임자 처벌 약속했는데 여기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불참했다고 합니다. 이에 우상호 특위위원장은 이건 정쟁과 무관하게 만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지적했고요. 오죽하면 세월호 당시 이주영 전 해수부 장관은 사태 수습에 앞장서기라도 했다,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유족분들이 큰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명확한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겁니다. 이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요구입니까? 지금 정부의 대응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이런 심각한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은 뭐하고 있습니까? 관저정치나 하고 있죠. 윤핵관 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나 만나면서 맥주와 땅콩 먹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 농담이나 주고받고 있고, 유족분들은 물도 마시기 싫어서 입을 깨물고 싶다고 하는데 김건희 씨가 맥주를 내줬다 하고, 윤석열 대통령 눈에 들고 싶은 사람들은 방송에 나와서 희덕거리고 자랑하고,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이냔 거죠. 이수진 원내대변인은 최근 브리핑을 통해 국민의힘의 예산안 인질극을 비판했습니다. 지금 예산까지 인질로 삼아서 이상민 장관을 수호하고 있단 건데요. 지역화폐, 이자차액 지원, 어르신 공공일자리, 공공임대주택 확대, 이런 예산이 진짜 민생 예산인데 이런 건 전부 다 없애버리고 있죠. 이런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은 화물연대에 업무 중단을 끝내고 경제위기 극복에 힘을 모으자, 이런 얘기나 하고 있습니다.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 영향 타령을 하면서 경제위기가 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정유업도 업무 명령 검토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바도 있죠. 시멘트업에 이어서 정유업에도 업무 개시 명령을 검토한다는 건데요. 정부는 다양한 옵션을 윤석열 대통령 지시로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검토 중인 거엔 안전운임제 전면 폐지, 화물차 등록제 폐지 이런 게 포함됐다고 하는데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습니다. 물론 지금 경제가 심각한 건 맞습니다. 반도체 삼십 퍼센트 급감에 수출이 흔들리고 있고 수출 증감률, 무역수지 추이를 보더라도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수출액뿐만 아니라 석유화학, 철강, 일반 기계 등 수출을 주도한 품목들이 부진해서 못 벗어나고 있고요. 내년까지 이어질 거란 우려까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돈맥경화란 얘기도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중견, 중소건설사들 연쇄 부도 우려가 커졌다. 지금 자금 조달이 쉽지 않아서 사업장과 업체가 모두 존폐 위기에 내몰리고 있다. 폭탄 돌리기 수준의 사업장이 늘어나고 있다. 최근 동원건설산업의 부도 역시 시행사의 파산에서 시작됐는데 문제는 아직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은 미분양 현장이 수두룩하고 이게 연쇄 부도 얘기까지 나오는 이유인 거죠. 그런데 이 모든 심각한 상황들을 화물연대로 떠넘기게 한다고요? 애초부터 지적해왔던 초부저 감세 문제, 그리고 말 그대로 무정부 상태, 이런 게 더 심각한 문제의 본질이 아닐까요? 말도 안 되는 소식들이 언론을 뒤덮고 국민들의 눈속임을 시도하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든 막아야겠죠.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